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이천이십오년 삼월 삼일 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일에 대한 맺고 끊음이 확실히 해야 한다. 다소 매정해 보일지 모르나 일은 일대로 인간관계는 인간관계대로 처리해야 한다. 정에 의존하면 더 큰 화를 자초하게 될 수 있다. 사십팔 년생 순조롭게 풀려나간다. 그간 쌓였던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상쾌하다. 육십 년생 인간관계를 잘하라. 고집을 앞세우면 다툼이 생긴다. 칠십이 년생 드라마 속의 상황이 현실로 다가온다. 팔십사 년생 만사가 귀찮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것이다. 구십육 년생 임신하기 쉬운 날이니 원하지 않는 사람은 철저한 대비를 하라. 소띠, 일확천금은 존재하지 않는다. 괜한 무리수로 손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충분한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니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 사십구 년생 마음과 행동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날이다. 육십일 년생 할 수 있는 일을 미루지 마라. 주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살 수 있다. 칠십삼 년생 타이밍이 참 절묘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딱딱 들어맞는다. 팔십오 년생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믿음이 가니 차츰 마음의 문이 열린다. 구십칠 년생 갑자기 일이 생길 수 있으니 해야 할 것은 미리미리 해놓는 것이 좋다. 호랑이띠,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생기는 기회를 잘 활용하라. 잠자고 있다가는 기회를 놓쳐버린다. 먼저 나서서 진행해도 무방하겠다. 충분한 결과를 얻을 것이니 기회를 잘 활용하라. 오십 년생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날 것이다. 하는 말마다 내가 하고 싶었던 말만 골라서 하니 저절로 통한다. 육십이 년생 적당한 고집과 단호한 태도가 필요하다. 뚜렷한 주관이 없으면 세상사에 휩쓸리기 쉽다. 칠십사 년생 위태로운 하루이다. 매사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 팔십육 년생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기회를 놓칠 수 있다. 구십팔 년생 밝은 얼굴을 유지하라. 긍정적인 생각이 상황을 호전시킨다. 토끼띠, 주위의 조언을 듣기보다는 소신껏 판단하고 행동하라. 끈기와 인내가 필요하며 한 번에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이다. 오십일 년생 이미지 관리를 잘해야 할 때다. 누구를 만나든지 겸손해야겠다. 육십삼 년생 기대만큼의 이득은 아니나 소득이 있는 날이다. 칠십오 년생 찜찜한 느낌이 들면 하지 말아야 한다. 예감이 그대로 적중할 것이다. 팔십칠 년생 욕심내지 말고 자기의 능력을 생각하라. 분수에 맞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이 현명하다. 구십구 년생 묶여있던 매듭이 풀리고 엉켰던 속이 시원하게 되는 때이다. 용띠, 새삼 주목받게 되는 시기이다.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세심한 자세가 필요하다. 자신의 주장보다는 경청하는 자세로 슬기롭게 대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오십이 년생 내 마음속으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
큰 힘이 되어주는 일도 있겠다. 육십사 년생 지금 현재 진행하는 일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다해야 한다. 칠십육 년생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기지만 잘 해결된다. 팔십팔 년생 수입이 줄어든다. 현재 상황을 더 유지해 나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다. 공공 년생 하고자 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된다. 크고 작은 이익을 기대해도 되겠다. 뱀띠, 누구나 실수는 있는 법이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라. 괜한 고집은 상황을 어렵게 만들 뿐이다. 먼저 고개를 숙이면 여러모로 편하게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오십삼 년생 신중하지 못하면 다 되어가는 일을 그르칠 수 있다. 육십오 년생 누구 탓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아야 한다. 칠십칠 년생 기다리던 만남이 이루어진다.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된다. 팔십구 년생 바쁜 일과로 상대에게 소홀하기 쉽다. 하루에 한번 따뜻한 말 한마디, 웃음을 꺼내자. 공일 년생 서두르면 결과가 없고 큰 변화보다는 현 상태에 만족할 때다. 말띠, 도와주려는 마음은 좋지만 상대가 조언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듯하다. 기분 상하지 않도록 조근조근 설명해야 할 것이다. 묵묵히 자기 일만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오십사 년생 왜 나만 일어나 하는 생각을 버려라. 그래야 힘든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 육십육 년생 주변 사람과 힘을 합쳐 협조를 잘하라. 일의 성취가 가능한 날이다. 칠십팔 년생 이럴 때일수록 적극적인 애정 표현의 방법을 찾아야 한다. 구십 년생 센스를 발휘한 것이 이득이 되어 돌아오는 날이다. 공이 년생 모처럼 눈과 마음을 호강시킬 절호의 기회가 온다. 양띠, 늘상 일어나는 일일 뿐 더 이상 더 이하도 아니다. 별일 아닌 것을 너무 깊게 생각하고 걱정할 필요 없다. 조금은 긍정적인 생각이 필요하다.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하다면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다. 오십오 년생 유혹을 받게 된다. 말로만 안 된다고 하지 말고 태도를 분명히 해야 한다. 육십칠 년생 사소한 일이 크게 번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칠십구 년생 우길 일은 아니다. 마음을 열고 대화라. 구십일 년생 가까운 가족, 지인들과 함께 소소한 정을 나누는 것이 좋다. 공삼 년생 쉽게 풀릴 것 같은 매듭이 풀리지 않는다. 원숭이띠, 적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큰 성과를 얻게 된다. 현재 상황에 만족할 만하니 더 많은 것을 얻고자 욕심을 낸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더 이상을 기대하지 말라. 오십육 년생 평소와 다르게 침착하지 못하고 덤벙대기 쉽다. 육십팔 년생 욕심이 너무 크면 허탈감만 초래할 뿐이다. 적당히 만족하는 것이 좋다. 팔십 년생 남에게 잘하는 것도 좋지만 가족을 먼저 챙겨야 한다. 구십이 년생 남이 하는 말을 잘 들을 것, 지레짐작을 하지 말 것.
공사 년생 지금까지의 이상을 고집하지 말고 미지의 세계에 도전하는 용기를 가져라. 닭띠. 흐트러진 마음을 추스리고 최선을 다하라. 실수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이에 실망할 필요는 없다. 잘 추스리면 생각보다 큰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오십칠 년생 길이 보인다. 충분한 검토한 후에 추진하면 된다. 육십구 년생 쌍방의 이익을 존중하고 고려하면 행운이 온다. 팔십일 년생 반복되는 일상의 회의를 느낀다. 새로운 일을 찾아라. 구십삼 년생 아픈 통증이 사라지니 날아갈 것 같다. 공오 년생 도중에 마찰이 생길 수 있지만 결국 일이 성사될 것이다. 개띠, 오래 끌기보다는 빠른 결정이 좋을 것이다. 한번 옳다고 생각한 것은 두 번 생각할 것 없이 바로 밀어붙여 실행으로 옮겨라. 체면치레보다는 실속을 먼저 챙겨야 한다. 오십팔 년생 스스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나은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칠십 년생 친구가 좋은 사람을 소개해준다. 귀한 정보도 얻게 될 것이다. 팔십이 년생 자칫하면 작은 실수가 큰 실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구십사 년생 겸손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것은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공육 년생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 생겨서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게 된다. 돼지띠. 쉽게 생각하지 마라. 세심하고 꼼꼼함이 필요하다. 모으기는 힘들어도 쓰는 건 한순간이다. 지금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니 후회할 일을 만들지 말라. 오십구 년생 뜻 맞는 협력자가 나타난다. 함께 진행하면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 칠십일 년생 큰 변화가 있다. 연애 중인 사람은 다툼을 피해야 한다. 팔십삼 년생 잘 살피면서 말해야 한다. 아무렇지도 않게 말한 것이 다른 사람의 심기를 건드리게 할 수 있다. 구십오 년생 자신의 능력 밖의 일이니 생길 수 있으니 무모한 도전은 삼가하라. 공칠 년생 유비무환으로 대처하면 어려운 현실에 직면했어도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